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을 담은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이번에 다룰 한능검 팁은 많은 응시자들이 저한테 요청하신 대표적인 고난도 유형이자 은근 자주 나오지만 많은 수험생들이 어렵다고 느끼는 대표적인 전쟁사 유형인 임진왜란 유형을 다루겠습니다. 먼저 이 공략법의 내용은 한능검 기본편보다는 심화편 응시자에게 적합하고, 또한 이게 원래는 한능검을 공략하기 위해 만든 방법인데 최근 공무원 한국사를 응시하는 그런 분들에게도 적합할 것 같아가지고 같이 참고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일단 이 임진왜란 유형을 어려워하는 이유를 좀 분석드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전투의 사례가 최소 10개 이상이고 순서도 너무 많고 복잡해요. 이게 그러니까 순서 유형을 낼만한 게 대표적으로 이거 외에도 뭐 동학농민 운동이라던가 아니면 그 광복부터 한 정부 수립까지 이런 유형들이 있는데, 이게 한두 개가 아니다 보니까 막 섞이고 섞이다 보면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이 전투의 순서를 너무 무작정 암기하려고 하니까 옥포하다가 갑자기 그 다음이 뭐 진주였나 아니면 한산도였나 아니면 탄금대였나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더럽게 맴돌아요. 이렇게 암기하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다 효과적인 암기법 제시해 드릴 테니까 딱 1분만 투자합시다. 자, 첫 번째, 임진왜란 유형은 크게 제가 이 빨간색을 중심으로 한능검 응시자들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빨간색이 아닌 키워드들은 공식 키워드니까 한능검 응시자들은 빨간 키워드 중심으로 외우시고, 내가 공시를 준비한다, 이 검은 키워드도 다 외우세요. 물론 이거 외에도 전투의 사례가 더 있는데 일단 가장 큰 틀부터 다루기 위해서 제가 빨간 줄과 핵심 키워드만 먼저 다루는 것임을 참고해주세요. 아무튼간에 임진왜란 유형은 기본적으로 패배 연속, 첫 번째 해전, 육지전, 그 다음에 명량 및 노량해전 순서를 가장 먼저 외우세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은 패배 연속 경우에는 부산진 전투, 동래성 전투, 탄금대 전투, 그러니까 부동탄 넣고 가끔씩 선조가 의주로 피란했다는 걸 내고, 그 다음으로 해전, 옥포랑 한산도 넣고, 그 다음에 육지전, 진주, 평양성, 행주 넣고, 그리고 칠청량 해전은 이거 공식 키워드니까 가볍게만 보고 명량 및 노량해전 외우면 됩니다. 그러니까 패배 연속, 해전, 육지전 그리고 명량 및 노량해전 순서 외우면 풉니다. 이거 예전에 저 51회 때도 전야제했을 때 이걸로 푸신 분들이 많거든요. 추가적으로 여기다가 해전과 육지전만 조금 더 꼼꼼히 외워가지고 해전의 시작은 옥포고 마지막은 한산도, 그리고 육지전의 경우에는 시작이 진주, 그리고 마지막이 행주이다. 이것까지만 외우시면 엔간한 문제 풀거든요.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페이지 2회부터는 가장 최근에 기출 사례 통해 가지고 실제 연계를 다루기 때문에 기출 스포를 원하지 않으시면 그냥 여기 있는 팁들 보셔서 외우시고 직접 적용해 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한번 예시를 보여드린 것을 원하시면 한번 같이 따라와 주세요. 아니면 직접 같이 풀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첫 번째, 일단 이건 한능검의 대표적인 유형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 잘 보세요. 제가 아까 어떤 순서 얘기했죠? 첫 번째, 패배의 연속 외우자고 했습니다. 패배의 연속의 경우에는 부산진, 동래성, 탄금대 전투 넣고 선조의 의주피란 한 뒤에 해전, 해전의 경우에는 시작 뭐라 했어요? 옥포해전, 그리고 마지막에 한산도 대첩 넣고, 육지전의 경우에는 진주대첩을 시작해가지고 뭐 중간에 평양성 전투, 그리고 마지막에 행주대첩 넣고 그 다음에 명량해전, 노량해전 외우면 풀 수 있다 했습니다. 자, 왼쪽 문제부터 보죠. 자, 제가 명량과 노량해전 마지막에 적으라고 했죠. 자, 다, 라 순서죠. 그러면 지금 다 라인 거 1번이랑 3번밖에 없습니다. 2번, 4번, 5번 바로 잘립니다. 벌써 두 개 남았어요. 쉽죠? 근데 잘 봐봐요. 지금 행주대첩이랑 탄금대 전투 나왔는데 제가 탄금대 전투 부동탄은 패배의 연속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행주대첩은 육지전의 마지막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배 연속, 육지전, 명량, 노량해전 하면 된다. 그러니까 답은 3번입니다. 이거 알면 10초 안에 풀거든요. 이 문제 적용해 볼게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잘 보면은 왕이 의주를 향하고 그 세 조선에 두 개 조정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잘 보시면 이게 좀 여기까지 맥락을 이해했다면 이게 임진왜란 시기에 왕이 의주로 향했다는 것은 선조가 의주로 피란했다는 걸 얘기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온 패배의 연속 사례예요. 근데 잘 봐봐요. 우측의 사료는 조명연합군이 평양성을 탈환했대요. 자, 지금 얘기한 거 육지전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패배 연속 다뤘고 그 다음 육지전 다뤘으니까 그러면 이 시기에 사실은 거의 해전 나와요. 그럼 거의 99% 옥포해전 아니면 한산도 대첩이 나올 텐데 살펴볼게요. 1번이네요. 정답. 이렇게 바로 풀면 됩니다. 왜냐? 부산진 전투 여기잖아요. 이전이고 지금 문제 제시된 시점은 이거랑 이건데 부산진 전투 여기 있으니까 안 맞고, 정유재란 시작했다. 이건 여기쯤이니까 당연히 이후라서 안 맞고요.
어디 명예요청으로 강홍립 부대가 파견되었다. 이거는 이후죠. 이거는 뭐 그냥 왕의, 이건 아예 임진왜란 관련이 없는 전지고. 5번 정봉수와 이립이 의병을 이끌고 활약하였다. 이거는 정묘호랑 관련된 건데 역시 이후라서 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선지인데 패배, 해전, 육지전, 명량해전, 노량해전 이 순서 알면은 생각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자, 조금 더 어렵게 들어가서 이게 최근 2021년 공무원 한국사에서 나왔던 임진왜란 유형 다룬 건데 이 문제에서도 제가 좀 제시한 방법이 먹히거든요. 다시 한번 복습해보죠. 자, 패배 연속. 패배 연속의 경우에는 부산진, 동래성, 탄금대 전투 넣고 선조의 의주피란 가끔 나오고 해전의 경우에는 옥포해전, 그리고 한산도 대첩 넣고 그 다음에 육지전, 육지전의 경우에는 진주대첩, 평양성 전투, 그리고 행주대첩 넣고 마지막으로 명량해전 및 노량해전 외우면 풀 수 있다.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기역. 조명연합군은 평양성을 탈환하였다. 자, 육지전, 행주산성, 육지전. 자, 한산도 대첩. 이겐 해전이에요. 해전. 그리고 진주성에서 왜군에 맞서 싸웠다. 역시 육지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중에서 해전은 육지전보다 앞이니까 디귿이 무조건 제일 먼저예요. 그럼 1번, 2번 그냥 바로 잘라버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육지전의 시작은 진주대첩, 육지전의 끝은 행주대첩 넣으라고 했어요. 그러면 리을이 일단 디귿보단 뒤고 그리고 행주산성이 가장 마지막이니까 디은, 리을, 기역, 니은 이게 뭐야, 그 여기 나온 기역의 순서를 모르더라도 처음과 끝 넣고 근데 해전이 더 앞이니까 이것만 끼워 넣어도 알아서 보여요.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이 큰 틀을 잡고서 좀 들어가면은 이 키워드가 이 띡띡 넣으면서 아, 대충 이렇게 유추할 수 있구나. 조금 더 빨리 풀려할 수 있어요. 이게 먼저였나 앞이었나 그렇게 풀면 시간 오래 걸려요. 이틀로 가셔야 됩니다. 자, 이 문제 접근해보죠. 이 문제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잘 보세요. 이여송이 휘하의 병사들을 거느리고 말을 모아라 진격했다는데 왜적이 벽제관 부근에서 거짓으로 패하는 척하면서 명군을 진흙수령으로 유인했다는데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이거 공시용 키워드인데 벽제관 전투라는 거예요. 근데 벽제관 전투는 앞서 제가 PPT에서 강조했듯이 여기 있는 육지전 사례거든요. 육지전. 그러니까 육지전의 사례인데 잘 봐봐요. 그럼 육지전 사례면은 자, 탄금대 전투 이거는 패배 연속. 자, 조선군이 한산도에서 일본군을 무찔렀다. 해전이죠. 자, 김시민의 진주성 전투 이거 육지전의 시작. 자, 권율이 지휘하는 행주산성 이거 육지전의 끝. 잘 봐봐요. 지금 제가 얘기했죠. 육지전은 진주 맨 처음에 행주대첩 맨 뒤에 넣고 그러면 이게 육지전이 사례인 거 아니까 대충 언제쯤인지 몰라도 여기 사이에 넣으면 무조건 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푸시면 공시 문제까지 깔끔하게 쉽게 풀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임진왜란 유형에 대한 공략법을 마치고 그렇기 때문에 이 키워드의 흐름, 그러니까 패배 연속, 해전, 육지전, 명량 및 노량해전. 이 순서가 생각보다 한능검에서 이 틀로 내는 문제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암기하지 말고, 아, 한능검에서 이번에 이 시점을 냈구나, 이 시점을 냈구나, 이 시점을 냈구나, 이 큰 틀을 바탕으로 접근하시면 보다 쉽게 할 수 있는 논리적인 풀이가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